무 것도 아막 어? 그냥 아주마 1로미터5 0로미터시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 오다 네 빨리 한명 얻어서 아다 어? 잘라버린대 아 어? 싹둑 딱수 잘라버린다고 어? 어? 얻어서 나가래 응? 내 네, 벌써 지금 짝퉁 짝퉁 잘렸지 내가 지금 알잖아 우리 스타일 아... 배밀 한 그릇 먹을까? 메밀한 그릇 먹자